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출판사 베베핀 마이크, 아이들의 즐거움을 키워줄 놀이책 삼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천 원에 만나보세요. 상상력과 창의력을 쑥쑥 키울 수 있는 멋진 토이북이랍니다. 사 위입니다. 유쾌한 흔한남매의 최신 에피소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십사에서 십육 권을 만나보세요. 아이세움에서 선보이는 유쾌함 가득한 백난도와 흔한남매의 즐거운 이야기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마넷 컬러링북과 오북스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창의력을 키우는 나만의 놀이책, 토이북을 칠천육백오십 원에 즐길 기회. 아이와 함께 즐거운 색칠놀이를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전사들 삼 부 세트, 셋의 힘 일에서 육 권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경험할 기회, 가람어린이의 멋진 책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어린이 여러분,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그림책 너는 기적이야. 책 읽는 곰을 만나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구천 원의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우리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그림책.